회장님 힐링이 5명, 일반 힐링이 100명. 고민하면 날아간다. 일반 힐링이 100명! 일반 힐링이 100명? 무조건. 아니, 일반 힐링 아니어도 이 2만 9 고민 안 했어요, 저. 저 이거 편집해주세요. 크흠, 크흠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번에 한번 켰는데 소개 안 해가지고 너무 부끄러워요. <laughs> 채팅 계속 쳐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. 저 관심 받는 거 좋아해요. 지니어스 힐리아 출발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Q&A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지직은 제가 이제 방송 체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보류하고 있습니다. 저번처럼 논란이 터질 수도 있고 또 무계획이라고 또 놀리실 거잖아요. 막 멍청하다고, 그죠? 지니어스기 때문에 방송은 조금 그렇게 할 거고 무계획이라 놀리는 게 아니라 계획적이라 하셨는데 무계획 아닌데요? 저 계획적 지니어스 걸이에요. <laughs> 농담. 아니, 농담이 아니라 진심. 다음 질문 할 거예요. 계획적이니까. 채팅에 자의식 과잉이라는 게 뭐냐, 이게 무슨 어디서 나온 말이죠? 오늘도 논란 제조기예요? 아니요. 오늘은 논란 없는데요. 지금까지 하나도 없잖아요. 오늘 너무 잘 돼가고 있어요. 계획대로. 네. 다음. 제가 이제 이걸 다 Q&A를 정리를 하면서 이걸 적을 때 키키 왜 후회하겠어 이러면서 적었는데 뭐랄까 방송 몰라요. 그냥 이대로 갈게요. 제가 컨셉 그냥 안 잡을게요. 원래 성격대로 갈게요. 후회 안 합니다. 이번 Q&A. Q&A는 후회 안 하고 제가 지금 후회하는 건 40분 동안 제가 했던 모든 발언이고요. 오늘 방송으로 인해서 제 아무튼 지니어스를 됐어요. 그냥 이어서 할게요. 적어놨네요. <laughs> 알고리즘 탔을 때 잘하고요. <laughs> 좋아하는 타입? 이건 잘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을 좋아하죠? 에헷. 아마 빨라도 2달 뒤쯤? 제가 이제 굿즈를 만들려면은 같이 해주실 일러레분을 찾고 저도 이제 그림을 좀 그려야 되고 이것저것 좀 논의할 게 많아서 2달 이상 걸릴 것 같네요. 아니요. 저 둘 다 보기만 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푸세카에 자본을 쓰기에도 바빠가지고 <laughs> 다른 게임에 현질을 할 시간이 없. 근데 여러분 왜 채팅에서 왜 여러분 푸세카 욕하시죠? <laughs> 저 푸세카는 저에게 유일하게 남은 게임이란 말이에요. <laughs> 자, 수익 창출은 자, 확실하게 말해드릴 수 있습니다. 커버송 같은 경우에는 노래가 들어가도 MR만 들어가도 저작권으로 막히는 걸로 알아요. 일단 무조건 막혀가지고, 예, 너무 빨라요.
Dwarf in the world.
무조건 막혀가지고 제가 저작권을 걸려서 절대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. <laughs> 재밌다. 계속 이렇게 방송을 조금씩 해나가면서 언젠가 버튜버 데뷔를 하고 그리고 계속 더빙을 해나가면서 커버송도 하면서 그리고 가끔 게임 편집본도 올리면서 할 겁니다. 네, 다음 질문! 강아지, 고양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강아지 팝니다. 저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을 통틀어서 강아지를 제일 좋아해요. 보는 거랑 키우는 거랑 만지는 거랑 뽀뽀하는 거랑 안고 있기랑 놀려먹기 이 정도 좋아요. 네. 멍멍? <laughs> 멍멍. <laughs> 여러분들 짖지 마세요! 여러분들 짖지 마세요! 얼마나 다를 것 같나요? 혹시 이과세요? 아니요, 저 이과 아니에요. 저 수학 개 못해요. 이거 말하면 잠깐만. 저 수학 지니어스예요. 수학 잘해요. 수학도 영어도 영알못. 아, 됐어요 그냥. <laughs> 수학은 악마의 숫자예요. 수학은 됐어요. 수학 싫어요 저. 저 방금 뭔가 말하다가 말았는데 수학 얘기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 나와가지고 까먹. <laughs> 뭔 얘기하고 있었지 진짜? 아니 수학 얘기해가지고 까먹. 조금 다시 이걸로 돌아가. 수학 바보 바보 아닙니다. 수학 지니어스. 덧셈, 덧셈, 뺄셈, 나누기, 곱하기 정도만 할 줄 알면, 그리고 좀 다 계산 그만 얘기할게요. 얘기할수록 <laughs> 얼마나 다를 것 같나요? 얼마나 다를 것 같냐고요, 여러분? 수학 얘기하면 밴할 거야. 수학 얘기하면 밴할 거야. <laughs> 180도? 180도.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. 얼마나 다르면 90도 정도? 똑같을 것 같아요. 똑같을 것 같아요. 이중인격? 이중인격? 이중인격이라뇨? 360도요? 한 바퀴. 네, 얼마나 다르냐면 솔직히 이 정도 텐션으로 항상 있진 못하죠. 이거는 <laughs> 방송이니까 있는 거고 여기서 텐션이 조금 낮아지면 평소 느낌이죠. 이 정도로 높진 않아요. 물 좀 마실게요. 목이 타네요. 막 수학 얘기를 했더니. 제가 더빙을 이제 거기는 이제 원본이 없다 보니까 직접 이제 더빙을 해야 되는데 약간 저의 더빙 실력에 약간 진실된 실력을 깨달아 버렸고요. <laughs> 근데 재밌었어요. 약간 뭐랄까 이제 제가 오리지널 보이스이기 때문에 그 캐릭터에 재밌었어요. 재밌었어요. 아무튼 재밌었어요. AI는 저는 AI가 싫습니다. 이게는 안 돼요. AI 녀석들은 안 돼요. 그냥 걔네들은 에? 노력도 없이 그렇게 뻔뻔하게 남의 목소리를 가져가가지고 그래서 너무 열받아요. 저 그래서 그림 AI 같은 경우에도 클릭 한 방으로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열받아요. 근데 저 이 얘기 더 하면은 <laughs> 또 인성 논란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간악한 녀석들. 그래서 제가 부셔버렸어요. AI 리아는. 그냥 <laughs> 지구상에서 없애버렸어요. 네. 안 돼요. <laughs> 자, 첫 번째 이유. 제가 이 텐션을 계속 유지할 수 없음. 두 번째 이유. 자주 오면 재미가 없음. 세 번째 이유는 없음.
공식 팬카페가 하나 생겼고요. 공식 팬카페는 이제 네이버에 힐리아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힐리아 팬카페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이제 네이버 카페에서 검색을 하시면 나올 수 있고요. 다음! 불러주시면 가죠. 다음! 트랙 가죠. 다음! 저는 무조건 100% 확률 빨리 하니까 말 꼬인다. 100% 확률로 1억을 받을 거고요. 왜냐면은 50% 확률로 받았을 때 잃었을 때의 상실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. 네. 갑자기 왜 조용히 말하냐면 그냥 해봤어요. 자, 다음. 따봉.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. <laughs> 정말 죄송하지만 지나갈 건데요. <laughs> 부끄럽단 말이에요. 부끄럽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하면은 안 되는데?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노래는 포기 못해요. <laughs> 왜냐? 노래가 훨씬 쉬워요. 왜냐면 노래는 그냥 곡만 선정하고 부르고 믹싱만 하면 돼갖고, 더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작품을 찾아와야 되고 컷 편집해야 되고 걷다가 이제 한국어로 바꿔가지고 녹음해야 되고 녹음한 다음에 마우스 소리 다 자르고 자막 달고 걷다가 제목 정하고 너무 많아요. 더빙은 할게 과정이. <laughs> 커버송은 쉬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더 약간 제가 하는 작업 방식에 의해서 커버송이 더 쉬워요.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. 디오님! 노래가 쉽다. 아니요, 제가 그런 뜻이 아니거든요. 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방송. 오늘 처음 꺼내는 말인데, 네, 오늘 방송 너무 즐거웠고요. 왠지 논란이 안 터지. 안녕하세요. 도서관 팽당원 회장 힐링입니다. 죄송해요. 레아님이 지금 현존하시는 유일한 회장님 힐링이셔가지고. <laughs> 에? 아니죠. 아니죠. 아, 아니죠. 아시잖아요, 제 마음. <laughs> 편집해주세요. 레드 선. 정반대인 딸? 절대 안 돼요. 저랑 정반대면은 저는 이제 또 워낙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성격도 좋고 계획적이고 똑똑하고 지니어스하고 착하고 예의 바르고 겸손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과거에 계신 거 아니에요? 왜 지금 물음표를 쳐야 할 타이밍이 아닙니다. 둘 다 30분마다 연락하는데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기야 왜 안 봐? 자기야 지금 뭐해? 자기야 왜 내 연락 안 봐? 자기야 뭐하냐고? 자기야 지금 누구랑 있어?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되고 그냥 30분마다 연락은 하는데 연락만 하면 상관없어요. 네. 아니, 당연히 찐이죠. 이거는 컨셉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, 지니어스는. 아니 잠깐 안 되겠다. 이 사람들.
어?
지니어스. 이렇게 방송할 거예요. <laughs> 아 몰라. 여러분 불편하게 하면 봐요. 이렇게 방송할 거니까. 방송 제목도 바꿀까? <laughs> 지니어스 호소인 나가? <laughs> 아, 마이크도 깨졌겠다. 죄송해요. 소리 질러서. <laughs> 음료수 지울 거야. 찐입니다. 다음. 하다 보면 됩니다. 하하. 둘 다 좋아해가지고요. 하늘, 파랑 둘 다 좋아하는데 보라를 좀 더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프로세카 PR 한번 해야지. 프로세카에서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보라색이에요. <laughs> 저번부터 계속 강조를 하지만 저는 터질 게 없어요. 인성 논란이든 과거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든 터질 게 없어요. 저는 너무 청렴 결백하기 때문에 방송하면서 말실수도 한 적이 없고 논란이 터진 적도 없고 오늘도 봐봐요. 한 번도 안 터져. 저번 방송에서 솔직히 터진 거 인정할게요. 첫 방송에서 좀 인정할게요. 좀 착한 척 했어요, 여러분. 좀 착하고 얌전하고. 근데 착하고 얌전한 게 맞긴 해요. 물 마셔야지. 물 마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돼지 뻑큐 사건이죠. 키보드를 고쳐와서 그럴 일이 없다. 근데 돼지고기 김치찌개 5,900원이었나요? 그거를 치려다가 돼지고기에서 기역이 빠지고 뻑큐가 나가면서 돼지 뻑큐가 되어버린 거예요. 아시죠, 여러분? 진짜 막 제가 막 여러분들한테 연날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스포일러인데 이것저것 생각해놓은 게 있는데 이번에 제가 하고 싶은 곡이 하나 있어가지고 유명한 곡은 아닐 거예요. 근데 푸세카 노래예요. <laughs> 광고 와야 된다. 광고 주면 좋겠다. <laughs> 저 푸세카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보라색 하면 푸세카 루이가 떠오릅니다. 다음. 가장 행복하거나 즐거울 때가 언제인가요? 여러분들과 있을 때요. <laughs> 또 내 자랑을 해야겠구만. 그림, 더빙, 노래 말고 잘하는 거 제일 잘하는 거 수학을 잘하고요. 네, 영어도 잘하고요. 네, 그냥 다 잘해요. 지니어스 그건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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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저는 악기를 잘 다룹니다. 집에 있는 악기 같은 경우에는 플룻 있고 피아노 있고 리코더 있고 오카리나 있고 실로폰 있고 칼림바 있어요. 제가 쳐드릴게요. 자, 들어보세요, 여러분. 제 연주. 천재, 천재. 들리나요? <laughs> 까지만. 악기 천재 지니어스 힐리아. 칼림반 여기까지. 유치원생 지금 잘한다. <laughs> 아, 또 연애 채팅가 보이는 거 봐. 뭐지? 뭐지? 오버워치 기준으로 힐러, 탱커, 딜러 다 하고 주 포지션은 힐탱인 것 같습니다. 약간 그날 막 살고 싶으면 딜러를 하고요. <laughs> 잠깐, 누가 또 나를 긁었어. 누가 나보고 그님티라고 했어. <laughs> 저 많이 갔을 때는 그랜드 마스터까지 갔고요. 그마 구간까지 갔고 원래 마스터는 칩니다. <laughs> 이분 점점 가면을 내려놓으시는데? 들켰다. <laughs> 근데 어차피 오늘 와주신 분들밖에 모르잖아요, 제가 이런 거. 그죠? 아니면 또 여러분 유튜브에서 하는 것처럼 제가 막 Q&A 영상 답변한 것처럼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면서 막 하면은 여러분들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?
에? 재미없어요, 그런 거. 재미없어요. 전 재미없어요. 아, 또 긁혔어요. 욱 뭐예요? 너무 열받아. 아, 잠깐. 저 그만 맞아요. 아니, 아니야. 저 긁히지 않았어요. 아니, 아, 인증샷을 가져오고. 힐링티콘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이 여러분들이 가입을 해주셔야 이모티콘 제한이 풀려요. 아이돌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. 왜냐면 아이돌 믹싱도 그렇고 커버도 그렇고 영 별로예요. <laughs> 제가 해가지고. 저 푸세카 에나낭 제일 좋아합니다. 또 광고 아닙니다. 그냥 좋아하는 겁니다. 아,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이랑 함께 해가지고 정말 매우 아주 정말 행복합니다. Q&A 끝. <laughs>